자, 백구십일 페이지 확인 체크 이백이십육 번부터 봅니다. 간단한 부등식, 여기 일 차 부등식은 그 선생님 내가 보내드린 강의에 없어요. 왜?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이니까 그냥 복습하는 차원이거든요. 한번만 문제만 쓱 풀고 넘어갈게요. 혹시 예제 문제 중에서 이해 안 되는 거 있었어요?
아니요.
없었어요?
이거만 풀고 넘어갔어요, 저.
필수예제 이 번 안 풀었어요?
이 번을 방금 여기서 풀었는데요. 이백이십팔 번만 하면 돼요.
자, 이백이십육 번. 예, 부등호 얼마, 얼마냐?
오른쪽이요.
오른쪽으로. 왜?
에?
왜?
숫자 대입해서 그러면 그렇게 되던데요.
숫자 대입해서 풀어봤습니까? 어, 네, 절대값이잖아요. 지금 어차피 이거 다 양수거든요. 양수니까 양수끼리 곱한 거기 때문에 부호는 항상 플러스겠죠?
네.
그러면은 양수는 절대값이 클수록 어때요? 절대값이 <laughs> 클수록 크죠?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절대값의 크기만 비교하시면 되는데 지금 A하고 B를 봤을 때는 절대값이 B가 더 커요.
네.
그리고 C하고 D를 비교했을 때에도 D의 절대값이 더 커요.
네.
음, 그럼 절대값이 더 큰 것들끼리 곱한 거니까 얘가 더 크겠지.
네.
상식적으로 이거는 직관적으로 풀자. 자, 그 다음에 이 번. A하고 B가 영보다 크고요. A가 더 크대. 그럼 A제곱은?
B보다 크겠죠.
음, B제곱보다 더 크겠죠. 이런 건 직관적으로 푸셔도 돼요.
네.
오케이?
네.
자, 이백이십칠 번. 요거를 풀어라 라고 했는데요. 그러면은 부등식 풀듯이 X항은 좌변으로 이항을 하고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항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좌변 X항 계수끼리 계산해 주시면 이렇게 되고,
네.
자, 양변을 이제 A 마이너스 이로 나누실 건데요. 이때 A의 범위에 따라서 해가 달라지겠죠?
네.
음, 어디다 풀까? 만약에 첫 번째 A 마이너스 이가 양수, 즉 A가 이보다 큰 경우라고 한다면 지금 이 양변을 양수로 나눈 것이기 때문에 부등호의 방향은
네. 그,
변함이 없습니다. 그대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좌변이 큰 거예요. 왜? 양수로 나눈 거니까.
네.
그러면은 이게 해가 되는 거죠. 두 번째, a 마이너스 이가 영인 경우,
네.
즉 a가 이와 같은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될까?
그때는 이제 해가 없죠.
자, 그럼 여기가 영이잖아. 영 곱하기 x는 마이너스 오 에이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죠.
네.
잠깐만, 요거 a가 이니까 대입을 해보자. 얼마니 그러면?
마이너스 십삼이요.
그럼 영 곱하기다. 영 점이 이상하네.
네.
영 곱하기 x는 마이너스 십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죠.
네.
그럼 이거는 사실 이 x 자리에 어떤 수를 대입을 해도 얘는 영이겠죠.
네.
그럼 영은 항상 마이너스 십삼보다는 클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럼 x에 모든 실수가 와도, 그러니까 어떤 실수가 오더라도 이 부등식은 항상 참이 되는 거겠죠?
성립하는. 네.
따라서 이 경우에 해는 모든 실수가 되는 겁니다.
아, 없는 게 아니라 모든 실수예요?
부등호, 부등호의 방향에 따라 달라요. 지금은 이 좌변이 양 우변보다 크다라는 부등호인데 우변이 음수보, 영보, 음수고 좌변이 영인 거잖아.
네. 네.
그럼 x가 어떤 걸 대입을 해도 영이 음수보다는 큰 거니까 x는 모든 실수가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비교하자면 영 곱하기 x가 마이너스 십삼보다 작다라는 거였어. 그럼 x에 어떤 값을 대입을 해도 영이 마이너스 십삼보다 작다는 등식이 부등식, 부등식이 되는 거니까 거짓이 되겠죠.
네.
이런 경우에는 x는 해 없다는 거죠. 이걸 만족하는 해는 없다는 거지.
아,
해가 없다. 그러니까 무조건 x의 계수가 영이 된다고 해가 없다고 판단하면 안 되고요. 부등식의 경우는 음, 좌변과 우변의 대소 관계를 파악을 해서 해를 구해주셔야 하는 겁니다.
네.
자, 세 번째. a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다. 즉 a가 이보다 작은 경우라면 지금 음수로 나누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등식은, 아, 부등호의 바, 방향이 반대로 바뀌겠고요. 따라서 해는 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세 가지 경우에 따라서 각각의 해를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x의 계수의 부호나 값에 따라서 영보다 클 때, 영일 때, 영보다 작을 때 이 세 가지 층위로 나눠가지고 푸셔야 돼요.
네.
아시겠죠?
자, 확인 체크 이백이십팔 번입니다. 자, 문제에서 해가 미지수가 들어있는 부등식의 해를 알려주고 다시 요거 어떤 미지수가 들어가 있는 부등식의 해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일단 얘를 풀어서 이 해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 비교를 해보셔야 하는 겁니다.
네.
좀 말이 이상하게 꼬였다잉. 자, 그럼 얘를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상수항을 넘겨주시고요. 역시 양변을 a 플러스 b로 나눠주시면 되는데 지금 해가 응? 이거다라고 했으니까 얘랑 비교해 볼 때 부등호가 어때요?
반대죠.
바뀌었죠?
네.
어, 그 얘기는 아, 일단 a 플러스 b의 부호가 뭐구나?
음수요.
음수구나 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네.
어허. 그러면 다시 이걸 알아내고 마저 풀어보시면 x는 a 플러스 b분의 이비보다 이제 음수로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꿔주시고 이 해가 이거다 라고 알려준 거니까 결과적으로 우변에 있는 상수가 서로 같은 거죠.
네.
이 해가 이거다라고 알려준 거니까 우변에 있는 요 상수들끼리 같다는 거예요.
네.
A 플러스 b분의 이비하고 마이너스 이가 같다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시겠어요?
네.
음. 그러면은 다시 어, 양변에 a 플러스 b를 곱합니다. 그럼 이비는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b
네.
되고 이비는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비 넘어가시면 사비는 마이너스 이 에이 이로 나눌게요.
네.
이비는 마이너스 a.
네.
a로 정리하자. 마이너스 이비는 a.
네.
여기까지 되겠어요?
네.
아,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비구나. 구해낸 다음에 여기서 더 정리를 못해요. 음. 문자가 두 개인데 식이 하나이기 때문에 연립해가지고 a 얼마, b 얼마 각각 구할 수는 없습니다. 음, 여기까지는 정리하시고 우선 다시 구하라고 하는 거를 보는 거죠.
네.
음흠. 자, 이거의 해를 구하라고 했어요. 근데 우리가 알아낸 거는 a가 마이너스 이비라는 걸 알아낸 거거든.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
대입이요.
그치, 대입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값을 <laughs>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풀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bx 마이너스 사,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이비를 대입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bx 플러스 팔비가 되는 거고 bx는 마이너스 팔비 이상이 되는 거고 양변을 b로 나눠주시면 되는데 잠깐만, 어, b의 부호가 뭔지를 알아내야겠구나. 그죠?
네, 그래, 그래야 뭐.
음, a 플러스 b가 음수인 것만 알지 b의 부호가 얼마인지는 아니 대입하자. 여기다가 대입해보자. 지금 잠깐만 stop. <coughs> B의 부호를 알아내기 위해서 요 식에다가도 요거를 대입을 할게요.
네.
그럼 다시 이거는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b가 영보다 작다가 되는 거고, 그럼 마이너스 b가 영보다 작은 거죠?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시면 b는 영보다 크다가 나와요.
네.
이해되겠어요?
아, 그래서 B가 양수.
아, 그래서 b가 양수구나 이렇게 알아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다시 b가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 해주시고 양변을 b로 나눠주셔서 x의 범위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음. 이게 놀랍게도 중학교 때 배웠던 일차 부등식입니다.
오, 행복하다.
굉장하죠?
네.